자, 이번에 A에서 출발해서 B로 가면 된대. 그럼 갈 수 있는 경우를 한번 봅시다. A에서 C를 거친 다음에 B로 갈 수도 있지. A에서 C를 거친 다음에 D를 거쳤다가 B로 갈 수도 있지. 다음 A에서 C로 간 거는 뭐 기본 틀은 다 했잖아요. 이제 D로 갈 수도 있다 이 말이야. 그럼 C를 거친 다음에 B를 갈 수도 있겠지. A에서 D를 거친 다음에 바로 B로 갈 수도 있다. 뭐 이 말이 된 거예요. 그럼 이걸 가지고 우리가 한번 놀아보자. A에서 C까지 몇 가지? 두 가지. C에서 B는 세 가지. 따라서 이 경우는 몇 가지가 되겠어요? 여섯 가지. A에서 C로, C에서 D로, D에서 B로. 그래서 A에서 D로, D에서 C로, C에서 B로. 이해되죠? 열두 가지. A에서 D로, D에서 B로. 총 더하면 삼십이라는 걸 쉽게 찾을 수 있겠네요.